종합관광안내소에 짐을 맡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삼정식당. 그래서 칠 번 대기표를 받았어요. 사람이 생각보다 많네요. 여기 이렇게 단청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뭐야? 여기는 정림사지 오 층 석탑입니다. 정림사지 박물관에 와봤습니다. <laughs> 진짜 사람도 없고 너무 한적하다. 이제 국립부여박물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새벽이랑 노을 질 때 오면 되게 예쁘다는 후기를 많이 봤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예쁜데요?
이 부여에는 이렇게 자전거를 공짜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치킨집에 포장을 하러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와, 숙소에 도착을 했어요. 우와, 고양이도 있고 강아지는 여기가 숙소예요. 음. 숙소에 이렇게 뭐지 이거는? 여기 주방 공간이 있고 보면 침실이 나옵니다. 아, 너무 좋은데? 그리고 여기에는 책 읽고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식기류도 있고 이렇게 드립 커피도 있고 화장실도 엄청 깔끔하답니다. 안녕? 안녕? 여기 이렇게 야외 주방이 있어요. 여기서는 불판이랑 숯을 준비하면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하나 먼저 먹어봐야지. 이것까지 같이 먹는, 먹습니다.
오늘은 약간 흐려요. 오늘 옷입니다. 원래 가디건은 내일 입으려고 했는데 추울 수도 있으니까 허리에 두르고 가려고 합니다. 이곳은 제가 조식을 먹으러 왔답니다. 이렇게 여기서 직접 기른 재료들로 해주셨어요. 저희는 이제 공주로 떠납니다. 응? 완전 촉박하게 왔어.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숙소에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조금 흐리네요. 전주 같기도 하고 경주 같기도 하고 뭔가 그 어딘가. 오늘 점심 먹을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으, 비와. 그래서 군만두, 비빔만두랑 라볶이랑 어묵 이렇게 세 개 시켰는데 단돈 만 팔천 원. 엄청 싸죠? 이거는 초장 뭔지 뭔지 하는 것도 찍어서. 여기 한 시 오픈이라 조금 기다리다 왔습니다. 헉, 대박. 안녕하세요. 여기는 카페 소솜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게 가장 유명한 조합이라고 해서 시켜봤어요. 먹어보겠어. 너도 한입 먹어봐. 음, 진짜 맛있어. 먹어봐. 헉, 여기 고양이가 아주 많은 것 같아. 안녕.
여기 있어. 저희는 지금 공산성에 다 왔습니다. 지금 날씨가 흐려가지고 너무 아쉽다.
저는 지금 저희는
이렇게 하고 이게 입장료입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방문자 여권 투어. 이거 찍어야겠다. <laughs> 뭐지? 나온 건가? 아니, 아무것도 안 나왔어. 왜냐?
뭐 하는데?
뚜껑을 닫고 찍었기 때문이지.
좀 줄래?
응, 알았어. 오. 드디어 공산성으로 갑니다. 그 뒤쪽으로 걷다 보니까 이렇게 넓은 곳이 있어요. 아무도 없네. 화이팅 해보자고. 여기는 가가책방에 왔습니다. 입장료는 오천 원입니다. 이런 공간입니다. 방명록이랑 그림 그리는 것도 있어요.
다시 숙소로 복귀했습니다. 다시는 아니고 이제 들어갑니다. 너무 힘들어. 헉! 좋다. 화장실도 헉, 되게 넓다. 엄청 넓고 깔끔해요. 오, 이렇게 과자도 주시고 여기 보면 물이랑 알밤 막걸리도 주신답니다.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은데? 많이 먹어봐. 자, 먼저 먹어봐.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가장 밥맛이 강하게 나는데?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양이 엄청 많아요. 이거랑 막걸리랑 같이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이 안 보인다.
응. 저기.
이거 떡 여기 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공주 읍사무소라는 곳에 왔습니다. 점심 먹기 전에 시간이 좀 떠서 들어가 보려고요.
아주 짧은
음.
굉장히 견고하고 요즘에 이렇게 하는 건 여기 레버가 나와 있잖아요. 왜? 봤죠? 그러면 걸리는 거예요. 지나갈 때. 여기는 공간감을 확보할 수가 있고.
사계 반상에 왔는데 이사를 했대요. 여기로 가봅니다. 아, 웨이팅 이슈로 위에 있는 소품샵에 갑니다.
어, 이거 조금 탐나는데? 어, 부자떡집이었습니다. 이걸 하나 샀습니다. 더 먹어보자. 드디어 왔다. 이거, 이거. 맛있겠다. 와, 진짜 더워. 아, 너무 더워. 그래도 이렇게 길 막히는 곳이 있어요. 먼저 옹진 백제 역사관에 가볼 겁니다. 그러면 지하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무령왕릉입니다. 아, 무령왕입니다. 맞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사진은 잘 나오겠다. 근데 이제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사진 찍기 불가. 안녕. 저희는 걸어서 베이커리 반마을에 왔고 여기서 딱 하나만 더 사가려고요. 가보겠습니다.